작년 연말에 삭감한 예산안들이 대개 다 뭐 특경비니 특활비니 예비비니 그런 건데, 예비비 늘리고 특경비 늘리고 특활비 늘리면 민생경제 살아나고 경제가 회복이 됩니까? 그 이상한 좀 고집을 부리고 있어요. 나라 살림보다는 어떻게 하면 야당을 괴롭힐까? 대체 추경 안 하고 국민경제 나쁘게 만들고 민생 회복 지연시키고 악화시켜서 대체 누구에게 이익이 있는 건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정말 시쳇말로 이게 나라 망치자고 한 일 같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여태까지 걸어온 길을 조금이나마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거짓말과 얼마나 많은 논란을 일으켜왔는지 알고들 계실 겁니다. 어제 그리고 오늘 오전 각각 한 번씩 우리의 이재명은 또 국민들을 개호구 잣으로 보는 행동을 저질렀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그 소식들을 간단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재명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추운 겨울 몸 관리하시라고 광고 하나 아주 짧게 소개하고 갈게요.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광고를 넘겨주셔도 괜찮습니다. 산양산삼의 특별한 유효 성분들을 규격화하고 그 함량을 정량화한 더산삼 제품, 사포닌 최적화 공법을 적용해 500만 병 이상이 판매된 검증된 제품입니다. 제가 2년간 광고를 진행하고 있기도 하고요. 할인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 지금 주문을 하시면 50% 세일 특가 이외 다른 소중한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휴대용 더산삼 수 10세트 30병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스에 3개가 들어있어서 휴대하시기에 편하실 거예요. 구매하시기 전 미리 구매하신 분들의 진짜 후기도 살펴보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 그리고 구매 버튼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고 끝. 자, 먼저 첫 번째 소식. 얼마 전에 여러분, 이재명이 본인에게 맞지도 않는 옷을 입으면서, 즉 무리한 우클릭을 하면서 꺼냈던 말들 중에 하나, 본인이 그렇게나 밀었었던 전국민 25만원, 이 민생지원금 때문에 추경을 못한다면 전국민 25만원을 포기하겠다라 본인 입으로 밝혔었습니다. 예산을 다 깎아놓고 추경을 말하는 것 자체도 어처구니가 없지만 일단 본인 입으로 25만원 그거 포기하겠다라 얘기를 분명히 했어요. 자, 근데 어제 우리의 재명이 은근슬쩍 국민 아무도 모르게 포기한다라 말했던 그 민생지원금 25만원을 지들이 멋대로 짠 35조 슈퍼 추경안을 제시하며 그 안에 쏙 넣어버린 게 들켜버렸습니다. 이재명표 악법을 예산안에 다 집어서 넣어놨어요. 거의 뭐 나라를 지배한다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십시오. 그놈의 지역화폐, 그놈의 무상교육, 그놈의 기본소득, 기본사회, 옌병할 거.
민생회복 소비 쿠폰 13조 1천억 원을 측정을 해서 1인당 25만원에서 35만원 지역 화폐로 지급한다라는 세부 내용을 아무도 모르게, 국민들 모르게 집어넣어놨습니다. 분명 이거 포기하겠다라고 해놓고선 말이죠. 대국민 뒤통수가 아닐 수가 없는데, 심지어 더 소름인 건 지역화폐 사업은 20번도 더 해야 되는 사업이라며 반드시 하고야 말겠다라는 의지를 내비쳤다라는 거. 여러분, 지가 포기하겠다라고 했었다니까요. 이재명표 거짓말, 대국민 뒤통수가 또 한 번 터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요 먼저 번의 대국민 거짓말은 그거 있었잖아요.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라고 말하자마자 조금 뒤인가 나 좀 살려달라고 결국엔 포기 못한 거. 그때도 대국민 앞에 서서 멀쩡하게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직접 얘기한 거거든요. 포기하겠다라고. 근데 안 했잖아. 이쯤 되면 여러분, 이재명 입에서 나오는 말을 믿는 사람들이 등신인 겁니다. 정치 이념 성향을 떠나서 이재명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또 믿는다라는 건 지능의 영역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지능, 지능. 제가 여러분 며칠 전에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이재명은 현재 대선 행보를 이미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사람은 지금 대권 준비를 넘어서 대권 행보를 하고 있어요. 그 증거가 바로 저런 현금 살포, 정책 예산안을 선수 쳐서 마음대로 질러버리고 있다라는 거. 요게 증거입니다. 돈에, 푼돈에 약한 한국인들을 타깃 삼아 25만원 주겠다, 35만원 주겠다. 즉 본인 대통령 꼭 돼야 되니까 그때 십수조를 쓰겠다라 지금 짓거리고 있는 셈인데, 아까도 말을 했지만 얘네 예산 0원으로 만든 애들이라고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끔 0원으로 만들고 손발 다 잘라놓고 마치 지가 히어로가 된 것 마냥, 선심이라도 쓰는 것 마냥 역대급 슈퍼 추경을 해서 좋은 이미지는 본인이 다 챙겨가 대선에서 승리를 하려고 하는 그런 개같은 속셈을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드러내도 몰라요, 국민들이. 절반이 넘는 국민들이 이재명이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데도 보고도 모른다니까? 이 얼마나 처참합니까, 국민의식 수준이. 세금으로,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나오는 세금으로 표를 사겠다라고 간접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이 사람 입장에선 돈 하나 들이지 않고 나라 돈으로, 즉 여러분들 세금으로 본인 대선 선거 활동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입니다. 한다는 말이 갑자기 정부와 여당을 역적으로 몰아요. 기가 막히죠. 보십시오. 국힘 추경할 생각 없어 보여. 시체말로 나라를 망치고 있다. 하, 진짜 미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이재명 따까리 박찬대는 국민 겪는 어려움 앞에서 정치적 유불리 따질 때가 아니라고 한술 더 뜹니다. 엄청나죠? 아니 슈바 대통령이 긴급개혁 발동을 건 이유 중에 하나가 예산을 0원으로 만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해놔서 그런 건데, 예산을 그따위로 다 0원을 만들어 놓고선, 지들이 해놓고선 이제 와서 나라를 국민의힘이 망치고 있다고? 국힘은 백석 겨운 없는 의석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당하기만 했는데, 이거 정신병자들이 과연 아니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아니 집에 방화, 불을 질러놓고 다 타서 없어졌는데 왜 불 안 껐냐고 개지랄 떠는 미친 인간 똑같지 않습니까? 비유가 너무 적절하지 않아요? 집에 불을 지가 질러놓고 소방관이 와서 불 끌 때 사용할 소화전 수도도 다 박살내놓고 소방관이 왔는데 왜 불을 안 끄고 있냐고 소방관한테 용천 지랄을 떨면 그게 제정신입니까? 사이코 아니에요? 모든 것은 민주당과 이재명으로부터 시작된 일이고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나도 국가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게끔 만든 것 자체 역시도 이재명과 민주당이 한 짓인데 이제 와서 추경에 동의를 안 한다고 국힘을 나라 망친다라고 욕을 하고 있어요. 정부에게는 정부가 새로운 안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들이 먼저 예산안을 내놓은 것뿐이라고 그러고 앉아있다고. 완전 이거 희대의 정신 이상자들 아닙니까? 아니 정부가 뭘 안 한다, 뭘 못한다 저렇게 짓거리는데 정부가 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줬어야 하지. 대통령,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행안부 장관, 감사원장, 수사기관 관련자들, 나라 지키는 장성들, 뭐 슈바 아주 그냥 다 칼로 난도질을 해놓고선 이제 와서 네 할 일 안 하냐고 왜 제대로 못하냐고 하면 이게 될 일이냐고요, 여러분. 이게 지금 여러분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실체입니다. 아직까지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좋게 보고 파악하지 못했다라면 그건 진흙의 영역이라니까. 자, 그 엄청난 장면, 지들이 다 저질러 놓고 망하기 직전의 대한민국 상황에 대해서 갑자기 책임을 정부 여당으로 돌려버리는, 그리고 그걸 넘어 정신병자로 모는 이재명의 모습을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보실 겁니다. 기가 막히실 거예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어안이 벙벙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해당 영상 같이 보시고 많은 공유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고 가시죠.
KDI가 불과 석 달 만에 올해 성장률을 1.6%로 대폭 하향했습니다. 구인 규모가 작년 대비 무려 절반 가까이 줄어들어서 IMF 외환위기 이후에 최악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내수 불황, 고환율, 트럼프발 무역전쟁까지 경제는 침체되고 체감 물가만 급등하는 이른바 스크루플레이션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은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을 위한 추경안의 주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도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추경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생 경제의 어려움이 하루가 다르게 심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추경안은 회복과 성장을 나눠서 민생 회복에 23조 5천억 원, 경제 성장 부문에 11조 2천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소비 진작, 취약계층 지원, 안전 강화, 인공지능 및 반도체 지원, 그리고 R&D 확대 등 분야별 금액에 이르기까지 세밀하게 우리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20일에 국정협의회 첫 회의가 열립니다. 속도가 관건입니다. 신속하게 논의해야 되겠습니다. 추경에 대해서도 역시 말로는 하자고 하는데 구체적 협의를 해보면 전혀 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작년 연말에 삭감한 예산안들을 복구하는 걸 뭐 조건으로 내걸기도 한다는데, 작년 연말에 삭감한 예산안들이 대개 다 뭐 특경비니 특활비니 예비비니 그런 건데, 예비비 늘리고 특경비 늘리고 특활비 늘리면 민생경제 살아나고 경제가 회복이 됩니까? 그 이상한 좀 고집을 부리고 있어요. 나라 살림보다는 어떻게 하면 야당을 괴롭힐까? 대체 추경 안 하고 국민경제 나쁘게 만들고 민생 회복 지연시키고 악화시켜서 대체 누구에게 이익이 있는 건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정말 시쳇말로 이게 나라 망치자고 한 일 같습니다.
댓글 달고 공유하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라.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섭하지.